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캐시우드의 ARK 인베스트가 무려 11만 5,380주, 약 3,500만 달러 규모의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자, 지난 한 달간 ARK 펀드는 거의 1억 원어치나 테슬라 주식을 추가로 사들이고 있는데요. 정말 그 이유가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테슬라는 드디어 인도에 정식 상륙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 모델 Y의 가격이 7만 달러, 한화로는 약 9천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테슬라는 왜 이렇게 비싼 차를 인도에 팔려고 하는 건지 그 숨겨진 전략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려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캐시우드의 매수의 의미와 테슬라의 인도 전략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자, 먼저 캐시우드의 움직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2025년 7월 15일 ARK 인베스트는 11만 5,380주, 약 3,500만 달러 규모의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자, 이번 매수는 테슬라가 인도 시장에서 혁신을 이끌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텍사스 오스틴에서 자율주행의 확장과 그록이 테슬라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소식 이후 나온 결정이기 때문에 ARK에서는 테슬라의 최근 움직임을 낙관적으로 해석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블룸버그에 따르면 ARK의 포트폴리오에서 테슬라의 비중은 최근 3개월간 15% 증가했다고 전해지고 있고, 앞으로 테슬라가 인도에서 어떤 전략을 펼칠지 이제부터 인도의 진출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인도에서 모델 Y를 공식 출시했는데요. 가격은 무려 7만 달러, 인도 루피로는 598만 루피 수준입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냐면 미국에서 같은 모델을 사게 되면 4만 5천 달러 선이고, 이 미국에서 파는 모델에 비해서 거의 2배에 가까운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테슬라의 가격이 비싸진 이유는 바로 인도의 관세 때문입니다. 자, 인도는 외국에서 수입되는 완성차에 대해서 최대 100%까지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이 테슬라가 인도에 공장을 세우지 않고 수입했기 때문에 이 차값은 그만큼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에 물류비, 마진, 현지 운영비까지 더하게 되면 7만 달러라는 가격표가 붙는 것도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니게 되는 건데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테슬라가 다른 전략적 수가 있는지 이 점이 매우 궁금해집니다. 자, 그럼 테슬라의 전략적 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의 이번 인도 매장에서의 전기차 판매는 이 모델 Y가 얼마나 팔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목적은 바로 포지셔닝, 인도 시장에서 테슬라가 어떤 이미지를 가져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처음부터 저가형으로 대중시장을 노리기보다는 고급 소비자를 타깃으로 삼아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심는 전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단지 이미지 쌓기용이 아니라 바로 인도 정부와 협상을 위한 포석으로 보입니다. 이 테슬라는 실제로 이번 런칭에 맞춰서 뭄바이에 첫 쇼룸을 열었고, 이 델리와 방갈로드 등 주요 도시에 8개의 슈퍼차저 설치 계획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인도의 시장을 진지하게 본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테슬라 동남아시아를 총괄하고 있는 이사벨 펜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인도에서 0에서부터 100까지 전부 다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이 발언을 했고, 이 말의 의미는 단순히 차를 수입해서 파는 게 아니라 현지에서의 생산과 충전의 인프라, 에너지 생태계까지 전방위적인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2025년 현재 인도에는 약 6,000개의 전기차 충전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급속 충전소는 10%에서 20% 수준에 불과하고요. 이 대부분 델리와 뭄바이, 벵갈루루 등 이 대도시에 집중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인도의 지방도시나 농촌 지역에서는 이 충전 인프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장거리 전기차 운행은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고, 이 문제에 대해서 테슬라는 단순히 차량만 판매하지 않고 이 차와 충전소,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를 결합한 이 통합 에너지 생태계 전략을 인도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미국과 유럽 등에서 태양광 기반 슈퍼차저와 이 메가팩을 결합한 독립형 충전 인프라를 운영해왔고, 인도 시장에서도 유사한 모델의 도입을 계획 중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2025년 현재 기준으로 슈퍼차저 및 태양광 기반의 인프라는 아직 본격적으로 구축되지 않았고, 인도 정부와 협상 및 계획 수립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인도는 전력망의 품질이 지역별로 불균등하며 특히 농촌 지역의 전력 불안정성이 매우 큰 편입니다. 자, 그러나 동시에 태양광의 자원이 매우 풍부하고 인도 정부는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500기가와트를 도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또 인도 정부는 전기차의 판매 비중을 30%까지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매우 유망한 시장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과제도 상당히 많고요. 태양광 충전소를 설치하려면 평균 1년에서 2년 정도 소요되는 토지 확보의 절차가 필요하며 현지의 생산 요건과 이 수입차에 대한 높은 관세 등 이 초기 투자에 필요한 설비 구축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장벽이 존재합니다. 자, 결국 테슬라는 단순히 자동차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충전 인프라와 에너지 시스템 전체를 들고 인도에 진입하려는 정말 장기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럼 왜 테슬라는 인도에서 이런 장기적인 전략을 도대체 무엇 때문에 펼치려고 하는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도의 전기차 시장은 아직 시작 단계에 가깝고 2024년 기준으로 전기차의 보급률은 2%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 말은 길에 다니는 100대 중 전기차는 2대도 안 되는 거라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테슬라가 모델2를 꺼내들었고 이 모델2가 인도로 수입될 경우에는 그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70%의 관세에 30%의 럭셔리세를 붙으면 차값은 거의 2배가 넘게 되는데, 그래서 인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35,000달러 또는 4만 달러짜리의 소형차가 되는 셈입니다.
자, 하지만 이 가격이 된다면 인도 중산층에게는 여전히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테슬라는 그냥 차를 수입해서 팔 생각이 아니라 판을 통째로 바꾸려는 전략을 준비 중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테슬라는 인도 정부와 협상 중에 있고 그 조건은 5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고 3년 안에 인도 현지에서 생산을 시작하면 수입 관세를 100%에서 15%로 낮춰준다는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 협상이 성사된다면 구자라트, 마하라슈트라, 타밀나두 중 한 곳에 기가팩토리가 들어설 가능성도 크고 그 공장은 단순히 인도의 내수용이 아니라 영국과 일본, 호주 등의 75개국을 겨냥한 이 핸들이 오른쪽에 설치되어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한 전용 수출 허브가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도 관건인데 많이 언급되고 있는 타타그룹이 매우 유력하게 물망에 오르고 있지만 최근 업계에서는 에너지와 배터리, 디지털 인프라를 주로 다루고 있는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가 테슬라의 유력 파트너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기차가 늘어나면 가장 먼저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충전소 부족이 될 수 있는데요. 현재 인도에서는 공공충전소가 약 6,000개뿐이고 급속 충전소는 10%에서 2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이 대부분 델리나 뭄바이, 벵갈루루 같은 대도시에 몰려 있고 테슬라는 델리와 뭄바이, 구루그람, 노이다에 슈퍼차저를 조금씩 설치하고는 있지만 아직은 굉장히 초기 단계입니다. 자, 특히 테슬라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태양광과 메가팩 기반의 충전소 시스템도 본격화되지는 않았고 이 시스템을 인도 전역에 설치하려면 규제와 토지 확보 또 비용 문제로 인해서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이것은 단점이 아니라 어쩌면 테슬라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인도는 태양광이 상당히 풍부하고 또 노동비는 낮으며 정부는 재생에너지 500기가와트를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중국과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중국 외의 생산기지 확보도 필수인 상황이고 이 테슬라는 인도에서 싼 차를 파는 전략이 아니라 에너지 생산 수출이 결합된 통합된 전략을 준비 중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델 Y 출시 가격이 왜 이렇게 비쌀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모델2 역시 현지 생산 없이는 중상층에게 판매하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테슬라는 앞으로 어떤 벽들을 인도에서 넘어야 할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첫 번째는 시간이고요. 인도 정부는 5억 달러 이상 투자하고 3년 안에 현지 생산을 할 경우에만 관세를 15%로 낮춰주겠다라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2025년 7월 현재 테슬라는 아직 공장 부지조차 확정하지 못했고 착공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처럼 계속해서 100%에 가까운 관세를 물고 차량을 수입하겠다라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모델2도 예외는 아닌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는 속도로 충전소 확장의 그 속도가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요. 현재 인도 정부는 2027년까지 150만 개의 충전소를 구축하겠다라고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테슬라가 정부의 협조에 힘입어 얼마나 빠르게 전기차 충전소를 설치할지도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부품의 조달 규제인데 공장을 테슬라가 인도에 짓는다고 해도 정부는 외국 제조사에 대해서 3년 내 25%, 5년 내 50%의 부품을 인도 현지에서 조달하라고 요구하고 있고, 이 테슬라의 경우에는 인도에서 부품을 조달하려고 해도 인도에는 배터리 셀이나 반도체처럼 중요한 부품 산업이 충분하지 않으며 테슬라는 현지 파트너와 협력해야지만 이 조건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협상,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한데 상당히 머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경쟁이고 인도 전기차 시장의 절대 강자는 타타모터스인데 현재 시장 점유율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전기차 기업들도 10,000달러에서 2만 달러대의 실속형 전기차를 출시했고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데 이 테슬라는 현재 7만 달러짜리 모델 Y를 팔고 있고 모델 2도 3만 5천 달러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지 생산 없이 이들과 경쟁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겁니다. 자, 하지만 정리해본다면 이런 모든 큰 움직임은 결국 모델2라는 보급형 EV를 통해서 인도 내에서 생태계를 장악하겠다라는 테슬라의 전략적인 첫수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앞으로 정말 공장이 세워지고 부품을 현지에서 조달하고 또 충전소가 전국에 깔리게 된다면 테슬라는 인도를 두 번째 기가허브 그리고 우핸들 차량의 수출 거점으로 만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과연 테슬라는 시간과 속도, 조건과 경쟁이라는 이런 것들을 얼마나 빠르게 극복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들은 테슬라의 인도 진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